아클래식 Q 팔천팔백 블루투스 연결 방법입니다. 이렇게 Q 팔천팔백 한 대를 연결하실 때는 뒤에 전원 버튼을 약 삼 초간 눌러 전원을 켜줍니다. 이렇게 전원을 켜주시면 파란색 불빛이 깜빡이게 되는데, 여기서 블루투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. 설정에 들어가 연결 블루투스에 들어가셔서 Q 팔천팔백을 검색해서 클릭하여 연결해줍니다. 이렇게 Q 팔천팔백이 연결되시면 파란색 불빛이 보는 것과 같이 멈추게 되면서 원하시는 작업을 실행하실 수 있게 됩니다. 만약 이 상태에서 블루투스를 초기화하고 싶으시면 뒤에 보이는 이 블루투스 버튼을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시 한번 파란색 불빛이 깜빡이게 되면서 페어링 준비에 들어가게 됩니다.